할 줄도 알고 버러지 같은 건 뭐 시궁창으로 들어가는 시궁창보다도 못한 국회보다도 못한 더러운 인생길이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그 인생길 가운데 있더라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뭐예요? 이십오 절에 나타난 서로 맞지 않아 흩어질 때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성령이 교통이 일어나야 화합과 연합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이 없이 오늘도 성령의 불을 던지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왔을 때 참 기뻤어요. 제가 많이 기뻤어요. 오늘 우리 여기 있는 회중들을 데리고 나와서 광장에서 마당에서 기도할 수도 있었어요. 있었지만은 저 사람들이 볼 때 뭐라 하겠어요? 저 악인들이 더 싸움밖에 안 됩니다. 그때부터는 싸움밖에 안 돼요. 그걸 제가 환상으로 보아버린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사람들이 와서 봉고차도 타고 자기들이 타고 차를 타고 와서 내려라 해가지고 여기 들어오질 않았잖아요. 아예 마당에서 서라 기도하자. 다 기도하게 됐던 거예요. 그 기도하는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아멘.
그때부터 저들이 웃음꽃이 피기 시작하고 우리 회중들이 웃음꽃이 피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멘.
하나님의 역사는 뭐예요? 오늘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이사야 속에 있는 성령도 오늘 밤에 집에 가서 여러분이 찾아보기도 하고, 또한 역시 이 성경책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령이 몇 번 나오는지 배운 분.
삼백육십오.
예?
삼백육십오.
이 참 모세 모세 장모세는 맨날 저러네. 지난번에도 가르쳐줬구만. 이백칠 번 나옵니다. 그럼 이백칠 번이 이백칠 가지 은사가 여기 숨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하나 다 다른 은사예요. 그 은사를 우리가 몇 가지 받아요? 목회자는 최하 삼십 가지 이상을 받아요.
아멘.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지휘 은사, 지식 은사, 믿음 은사, 병고침 은사, 능력 행함 은사, 예언 은사, 영분별 은사, 방언 은사, 방언 통변 은사. 맞나?
아멘.
아멘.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맞지?
아멘.
아멘.
예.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열여덟 가지잖아. 여기다가 우리 작은 사생님 성경은 뭐예요? 섬기면서.
아멘.
이 섬기면서는 반드시 받아요. 섬기면서는 뭐예요? 받았는지 그 즉시로 내 것이 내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이거예요.
아멘.
얼마나 편안해.
아멘.
자유롭잖아. 이 속에서 진리를 찾아내면 그 영광만큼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 시시하게 끝나는데 자기가 이십구 절 말씀을 완벽하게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명자 사역자들 전도인들은 계시장 이십 장 사 절 말씀처럼 목배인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오늘 참 안타까운 건 뭐예요? 오늘 밤 이곳에 하나님의 불덩이가 떨어지고 나팔 소리가 일어나고 하늘문이 열렸다면 이곳에 계시는 분은 한 번도 빠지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마당에 있었던 저 밖에 있는 유스도와 같은 자들은 잠을만 푹 잔다는 거예요.
이러한 현상이 언제 일어나요? 같이 버스를 타고 가도 우리는 버스 타고 올라가고 쟤네들은 우리 장례식 치러준다니까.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복받은 자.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 우리 자긍심을 나타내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나는 복받은 자. 나는 천국의 시민권이 있다. 나는 성령의 능력이 있다. 우리 주의 세 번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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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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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사랑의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감람산기도원 설립 예배에 하나님의 수많은 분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하시는 바대로 이끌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원장 취임 감사예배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하며 오늘 오셨는 한 분 한 분 한 분을 안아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넉넉히 여호와의 복락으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기름 부으심이 오늘 함께하기를 주님 축복하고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서두에 제가 깔깔하게 인사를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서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개 돌리며 인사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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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한 분 한 분을 이렇게 세워서 어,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가요. 예, 간략하게 오늘 인사를 마치고 또 어, 지금 제가 설교하면서 한 분 한 분 한 분을 제 심령 속에 성령으로 담았습니다. 네. 이름은 모르지만 늘 기도할 거예요. 저는 집회를 가면은 그 마지막 날 오시는 분을 다 담습니다. 꼭 기도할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준비하는 건 작은 자 섬김 선교를 쓰겠습니다. 우리 유수연 찬양 사역자 나와서 찬양 인도해 주시겠습니다.